안녕하세요. 저는 정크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으면서 팝업놀이터라는 사회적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안선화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최근 버려지는 것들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이를 소재로 다양한 예술 활동을 벌이는 정크아트가 화제인 가운데 나만의 그림책을 만드는 기업이 주목받고 있다. 버려지는 그림책으로 세상 단 하나뿐인 팝업북을 만드는 소셜벤처 팝업놀이터. 이들은 기존 그림책의 그림들을 이용해 버려지는 책의 자원순환까지 가능하게 하고 있다. 이번 주 화제인에서는 함께하는 책 놀이문화를 통해 지속 가능한 자원의 선순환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소셜벤처 팝업 놀이터의 안선화 대표를 만나본다.
팝업 놀이터는 어디든 놀이터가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만든 저의 작업실이자 회사로 성장한 이름이고요. 팝업 놀이터는 버려지는 종이 쓰레기, 그리고 그 중에서 버려지는 그림책, 버려지는 도서를 가지고 업사이클링해서 많은 사람들이 좀 더 재미있게 책을 보는 방법, 이런 것을 나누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팝업북을 누구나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굉장히 많은 곳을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정말 팝업북이 뭐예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팝업북은 이렇게 펼쳤을 때 튀어나오는 책이에요. 이렇게 무언가 이렇게 이미지가 튀어나오는 책, 그런 책인데요. 되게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사실은 팝업북은 다 이렇게 수작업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좀 비싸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좀 접하기 힘든 그림책인데요. 그것을 내가 직접 만든다는 것에 되게 흥미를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까를 전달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처음에 한 20여 년 전에 2000년 정도부터 이 팝업북을 만들기 시작했는데요. 처음에 만들 때는 그냥 정말 단순하게 동네에 나가서 우리 아파트 단지에 버려지는 재활용날, 이렇게 이사가는 집, 이런 데서 이제 구해왔죠. 그리고 우리 집에서 안 보는 책. 그런데 제가 이 작업을 꾸준히 하면서 이게 조금 사람들과 만나게 되고, 그리고 2015년, 16년 이 즈음에 제가 이제 세상 밖으로 이 활동을 펼쳐내게 됐는데요. 제가 2016년도에 이 작업을 소개하면서 국제도서전에 제 작업을 소개했었어요. 왜냐면 이게 책으로 작업하다 보니까 그 저작권이나 그런 부분에서 이거 정말 이렇게 찢어도 되나 이런 반응을 좀 보기 위해서 국제도서전에서 전시를 했었는데, 그때 의외로 출판사에서 저에게 그 책을 좀 기증할 수 있냐, 우리가 창고에 폐기되는 책이 있는데 그것을 기증해도 되냐, 그것이 이제 인연이 되어서 인쇄사고가 나는, 진짜 여기 보시면 같은 책인데 막 3,000권이 바로 폐기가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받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 활동을 좀 지속적으로 하다 보니까 헌책방 네트워크라고 지금 서울책보고에 들어가 계신 헌책방 사장님들하고도 인연이 있어서 그 헌책방에서도 팔 수 없는 폐기 도서가 있대요. 그런 것들을 이제 저에게 기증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저에게 이렇게 처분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좀 더 활발하게 이제 활동을 하게 됐죠. 연령의 층이 없어요. 그러니까 가위질을 할 수 있는, 아니면 그림책을 좋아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4살 꼬마 친구부터 유치원, 그다음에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그리고 어른들, 그리고 어르신들까지, 이게 굉장히 이제 제가 오랫동안 다양한 분들을 만나 뵀는데요. 어린 친구들은 어린 친구들대로의 그 감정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그림책을 보고, 중고등학교 친구들은 우리가 무슨 그림책을 봐요 라고 하지만 오리다 보면 자기들의 이야기를 또 그렇게 표현해 내기도 하고요. 어르신들하고 수업을 하다 보면 어르신들이 이거 치매 예방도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이야기도 많이 만들어내시고, 그리고 손을 계속 움직이는 활동이다 보니까 되게 흥미롭게 이렇게 참여를 하시거든요. 그리고 때로는 이제 조금 어른들도 제가 만든 그림책 팝업북을 읽어드리거나 이렇게 함께 작업을 할 때 눈물을 흘리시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이제 딱 감정이 딱 들어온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전 연령들이 지금 많은 분들이 그림책을 좋아하고 계시잖아요. 연령의 층이 없이. 그것과 마찬가지로 저의 작업도 그렇게 바라봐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제가 팝업북을 만들 때는 사실 그 그림책의 이야기에 너무 집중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처음 만남이나 두 번째, 세 번째 만남에까지는 책을 읽지 말고 작업하는 거를 권장하고 있어요. 책 읽지 말고 그냥 내가 보여지는 그림을 오려서 만들어내고 그것을 그냥 바라보는 시각을 좀 가져보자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자신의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낼 때 되게 편안하게 그 작업을 끌어내세요. 생각을 빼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눈에 들어오는 것을 오려서 그냥 아무거나 오려서 아무렇게나 꾸미고 그 꾸며진 것을 바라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자라고 좀 강조하는 편이에요. 이제 좀 몇 가지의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처음에는 그냥 그림책이 좋았고요. 내가 좋아하는 그림책이 버려져 있는데 그게 좀 지저분한 것이 묻어 있거나 찢어져 있거나 이래서 그 온전한 그림을 오리기 시작한 게 처음에 시작이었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좀 팝업북을 만들어주니까 제가 이제 두 딸을 키우고 있었을 때 제가 좋아하는 팝업북을 딸아이들이 이렇게 보면서 되게 조심조심 보는 거예요. 찢어질까봐, 구겨질까봐. 그래서 이게 책이 좀 즐겁게 봐야 되는데 이렇게 조심조심 보는 거는 조금 아니지 않아 해서 제가 이렇게 뚝딱뚝딱 그냥 좀 한번 만들어 줘봤어요. 아, 이거는 편하게 보고 찢어져도 괜찮아 이렇게 말한 게 어떻게 보면 시작이었고요. 저희 딸들이 저에게 주문을 계속 해줬죠. 엄마 건 화려한 게 많은데 왜 우리 건 맨날 똑같아? 그래서 이제 좀 새로운 것을 자꾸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만들다 보니까 저도 재미있었고, 아이들도 되게 흥미로워하고 사람들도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팝업북은 누구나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제가 막, 아, 이건 어떤 활동이고 이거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설명할 때는 반응이 좀 이렇게 없으시거든요. 그런데 가위를 딱 들이고 캐릭터를 오리기 시작하고 그리고 본인의 팝업북이 완성이 됐을 때 굉장히 즐거워하세요. 그리고 제가 그 험하다는 <laughs> 중고등학교 친구들을 만났을 때 자던 아이들도 일어나서 만들기를 하거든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만들면 된다고 하니까 진짜 자다가도 일어나서 오려줘요. 그리고 나서 헉, 이거 너무 괜찮은데요? 이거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요. 이런 반응을 들을 때 되게 뿌듯하죠. 그리고 이제 정크아트 같은 경우는 기업이나 필요로 하는 그런 환경을 주제로 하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시는 곳에서 저를 찾아주실 때, 그리고 그것을 같이 함께 표현해 냈을 때 굉장히 좀 의미를 갖죠. 이제 제 주변에도 정크 아티스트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함께 이야기를 많이 나누다 보면 모두가 이제 함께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정말 그 재료를 정말 본인 스스로 구하거든요. 그러니까 사거나 이런 것들이 아닌 혹시 길 가다가 버려진 문짝이 있는데 그 문짝을 들고 버스를 타보실 수 있을까요? <laughs> 그런 용기가 좀 필요해요. 저도 처음에 그랬고 그 안에서 내가 정말 나한테 맞는 재료를 찾는다는 거, 그것을 좀 여러 방면에서 찾아서 그것을 경험해보고, 그래서 아니면 <laughs> 다른 것으로 빨리빨리 많이 경험해보시는 게 좋고, 그리고 새 것을 이렇게 헌 것으로 바꾸는 그런 활동이 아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저는 팝업 놀이터가 이렇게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요. 팝업 놀이터가 점점 사람들 속에서 성장하고 있고, 그 성장하는 과정에서 사람들이 여기가 팝업북 만드는 곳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그리고 이곳은 아, 내가 보지 않는 책, 버려지는 그림책이 보였을 때 이거 팝업 놀이터로 보내줘야지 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을 이렇게 순환하면서 함께 나누고, 그리고 모두가 함께 그림책을, 사실 그림책을 훼손하거나 파손하는 작업이 아니에요. 이 팝업북은 그림책을 다시 보는 활동이거든요. 이 그림책을 팝업북으로 만들어서 그 이야기를 담아내지는 못하지만 나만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그 과정을 통해서 원작도 궁금해지는 활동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팝업 놀이터는 그림책을 다시 보는 곳, 다시 보는 활동을 하는 곳, 그래서 그림책이 그림책으로 행복해지는 곳, 이런 곳을 만들고 싶습니다. 저의 시작은 사실 제가 어느 이제 그 기사를 하나 봤는데요. 그 미국의 북밀이라는 방앗간 서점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헌책방이기도 하고, 네, 그 북밀이라는 책방을 운영하는 그 여사장님의 이야기 스토리를 듣고, 아, 나도 내가 모은 그림책을 함께 보는 공간으로 만들면 좋겠다. 그렇다면 그냥 책만 보는 공간은 사실 좀 흥미롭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만드는 팝업북을 함께 볼 수 있는, 그리고 헌책을 가지고 와서 나누기도 하고 가져가기도 하고 이렇게 교환하는 그런 저만의 북미를 꿈꾸고 있고요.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사회적 기업을 만들게 되기도 했고, 그 꿈을 계속 함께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림책 오래오래 보시면서요, 그림책 속에 담겨져 있는 동심, 나의 순수함을 찾아가시는 그런 활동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팝업 놀이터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